공유오피스 창업 고민 중이신가요? 창업은 했는데 운영 방법을 몰라 걱정이시라고요? 여기 그 해결책이 있습니다. 실제 창업해서 5년간 운영 중인 공유오피스 사장의 노하우를 탈탈 털어넣었습니다. 기획, 설계, 시공, 운영, 마케팅까지 이 책 한 권이면 다 됩니다. 책만 팔고 끝나는 거 아니냐고요? 뻔한 강의팔이일까 걱정되신다고요? 걱정 마세요. 전자책 구매자분들에겐 창업 준비 단계에서는 물론 창업 후 운영기간 중에도 무료로 상담해드립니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리뷰 평점 4.89. 수많은 리뷰와 평점이 증명합니다.
공유오피스 창업에서 놓치기 쉬운 부분을 꼼꼼히 알려줘서 많은 도움이 되었어요.
막막했던 부분을 해결해 주었고 실무적인 자료도 디테일하게 제공해 주었어요.
이 책을 알게 된 건 너무 감사한 일입니다.
책 내용도 좋았지만 친절한 상담이 많은 도움 되었어요.
검증은 이미 끝났습니다. 이제 이 책 한 권으로 공유오피스 창업 시작해보세요. 구매 방법은 아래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꼭 확인해주세요.